안녕하세요, 정신님. 아유, 세상입니다. 오늘 요그 로비비아를 이제 분할이를할 건데요. 아, 요 로비비아가 아, 제가 이제 합식을 해주려고 이 아이들을 이불로 제가 이렇게 샀어요. 여기에 있던 모자 왕관용이 죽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죽었거든요. 모자 왕관용이 비 오는 날 엄청 더워가지고. 몰러서 갔어요 아 진짜 엄청 잘 크고 있었는데 완전 제품이었거든요 그거 모자랑 왕관념 때만내에서 엄청 저렴하게 구탄한 모자 왕관녀이는데 떼보여서 가버렸어요 손길로 만져보면 따뜻함이 느껴지는. 선인장과 자유기들이 춤춰 자유. さじさい。 작은 손길로 만져보. I can 모두가 할게 웃고 있어 작은 손길로 만져보면 i